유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시편 십구 편을 두 번에 나누어서 묵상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함이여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기독교 유명한 작가 씨에스 루이스는 시편 십구 편에 대해서 자신은 이 시를 시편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시라고 간주하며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서사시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말에 공감합니다. 시편 십구 편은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어떻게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는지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하는 첫 번째 방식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통 일반 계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작품은 그 작품을 만든 작가와 서로 연결됩니다. 작품을 통해서 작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늘과 산과 바다와 해와 별들과 무생물들과 생물들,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이지요. 다윗은 특별히 하늘을 주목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손으로 행하신 일을 보여줍니다. 낮과 밤이 무수히 반복되며 지나가는 동안 쉼 없이 이 사실을 전합니다.
사람의 말과 언어는 아니지만 온 땅의 모든 사람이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태양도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태양은 하나님이 정하신 경로를 따라 정확하게 변함없이 온 땅을 비추며 온기와 생기를 줍니다. 이렇게 태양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부정하거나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 사실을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창조된 질서의 공간과 시간과 땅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인지를 보며 감사하고 찬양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부유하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매일 꽃 한 송이를 보면서도 단지 꽃으로만 보지 않고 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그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하신 분인지를 깨닫게 하소서. 오늘도 태양이 온 세상을 비추는 것을 보고 우리도 하나님의 온기를 전하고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